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GONITV의 고니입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바로 두둥탁. 노트10 플러스 사지 마세요.
이 뭔 개소리야!
전 노트10 플러스를 사전 예약 혜택으로 남들보다 일찍 받았습니다. 사용한 지 벌써 2달 정도가 돼가는데 사실 이 핸드폰이요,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외람된 말이지만 제가 지난번 아이폰 11은 사지 마세요 라는 영상을 올리고 한 가지 배운 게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핸드폰 관심이 많다. 두 번째는 아직도 아이폰 팬들이 어마무시하게 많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 이후에 사람들이 어떤 핸드폰을 주로 쓰는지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대개 젊은 사람들은 아이폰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특히 10대에서 30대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핸드폰은 아직 아이폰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는 삼성페이, 멀티태스킹, S펜 등 다양한 편의사항 때문에 노트를 쓰고 있는 것 뿐입니다. 아이폰이 쓰레기다, 나쁘다, 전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키노트를 보고 아쉬운 부분만 얘기했죠. 최고의 핸드폰? 그건 본인이 결정할 문제죠. 그러니 제발 뭐가 최고다, 뭐가 좋다 이런 무의미한 싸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본인의 편의성, 목적성이 맞는 핸드폰 사용하세요. 그게 최고죠. 우리가 뭐 그 사람 핸드폰 살 때 돈 대줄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알아서 결정하세요. 어쨌든 이번에 노트10 플러스 아쉬운 점 5가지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나 노트10을 살까, 노트10 플러스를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노트10 플러스가 아쉬운 점 첫 번째, 휴대성입니다. 노트10하고 노트10 플러스 크기 차이는 이 정도입니다. 노트10 71.9, 151.0, 7.9, 168g이고요. 노트10 플러스 77.2, 162.3, 7.9, 196g입니다. 제가 리뷰하기 위해서 노트10 플러스를 산 것도 있지만 사실 배터리 차이, 45W 고속 충전, SD카드 슬롯 지원, 이 세 가지 이유로 플러스 모델을 선택한 이유도 있어요. 그런데 노트10 플러스는 너무 커요. 휴대폰이 휴대성이 좋아야 휴대폰인데 휴대성이 좋다고 말 못하겠습니다. 성인 남자가 들기에도 확실히 무게감이 있어요. 아, 참고로 아이폰 프로 맥스는 230g. 무게감은 그렇다 치더라도 노트 8과 비교해보면 가로 길이가 더 길어졌기 때문에 그립감이 좋지 않습니다. 게다가 키 186인 성인 남자가 한 손으로 타이핑 치기도 쉽지 않죠. 한 손 조작 모드가 있지만 크기를 따로 조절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고요. 노트 10과 비교해보면 이 정도 차이입니다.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었을 때 이런 모습입니다. 튼실하네.
안 돼!
노트 10. 이게 크기가 크다 보니까 쭈그려 앉을 때 이 골반 쪽에 이렇게 걸려요. 확실히 핸드폰이 커서 바지 핏이 이쁘지가 않죠. 그래서 손이 작으신 분이나 여성분들에게 노트10 플러스를 추천해주고 싶지 않아요. 두 번째, 카메라입니다.
노트10 플러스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TOF 센서 자주 사용하시나요? 3D 스캐너, AR 툴들 많이 쓰세요? 제품 리뷰를 하는 사람인데도 정말 자주 안 씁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이 기능 굳이 필요가 없어요. 맨 처음에는 신기하다, 재밌다 했습니다. 근데 그게 다예요. 그래서 이 기능이 굳이 필요한 분이 아니라면 노트10 플러스를 살 이유가 없습니다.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셀카를 더 중요시하잖아요. 그러면 더더욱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TOF 센서를 제외하고는 카메라 스펙 차이가 없기 때문이죠. 세 번째, 사양 및 배터리입니다. 일단 사양부터 한번 볼까요? 노트10과 노트10 플러스 모두 다 엑시노스 9825가 탑재됐고요. 램은 12GB에 저장 공간은 노트10은 256기가, 노트10 플러스는 256기가와 512기가, 추가 SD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트10 플러스와 노트10 스펙 차이는 딱 하나, 용량 차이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도 용량 때문에 난 노트10 플러스를 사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은 일반적으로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노트10도 기본 용량이 256기가로 넉넉하게 나왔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는 충분할 겁니다. 저는 영화나 드라마를 워낙 좋아해서요. 핸드폰에 영화나 드라마 10개는 넣어놓고 다닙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100기가 정도가 남아있어요. 그리고 플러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최대 1TB까지 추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굳이? 라는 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신다면 256기가의 그냥 클라우드를 사용하시면 충분하니까 굳이 노트10 플러스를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도 노트10 플러스가 4300mAh인 거는 큰 장점 중에 하나지만 노트10은 화면이 작고 노트10 플러스는 화면이 크죠. 그만큼 전력 소모량도 다릅니다. 어쨌든 이 노트10 플러스도 이틀은 못 써요. 하물며 노트10과 노트10 플러스 모델 제로부터 완충까지 걸리는 시간은 넉넉 잡아 1시간 반 정도는 잡아야 돼요. 게다가 플러스 모델은 45W까지 지원이 된다고 하지만 이것도 정말 굳이? 충전기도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고요. 별도로 구매한 만큼의 메리트가 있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제로에서 완충까지 걸리는 시간이 25W하고 45W가 길어야 10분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배터리 부분, 스펙 차이 때문에 노트10 플러스를 굳이 산다? 라고 하면은 저는 글쎄요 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네 번째, 디스플레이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새로운 핸드폰 살 때 디스플레이 굉장히 많이 보실 거예요. 전작보다 선명해졌는지, 화질은 좋은지, 같은 영상을 틀어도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촬영했을 때 디스플레이 잘 나오는지 여러 가지 요소 때문에 이 부분도 많이 보실 텐데요. 그런데 노트10과 노트10 플러스 체감상으로 느끼는 화질 차이는 크게 나지 않습니다. 자, 둘 다 동영상 향상 기능을 켜놨고요. 위쪽에 밝기도 동일하게 해놨습니다. 지금 동영상을 멈춰놨는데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저는 솔직히 화면 크기 다른 것 빼고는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스펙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상도 차이와 화면 크기가 0.5인치 차이가 나는 건 꽤나 크지만 노트10 플러스가 화면이 더 큰 만큼 저 정도 해상도는 더 필요하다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그리고 큰 만큼 휴대성은 불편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게다가 PPI, 즉 인치당 픽셀 차이가 나긴 하지만 체감적으로 못 느낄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눈으로 이게 그렇게 큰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팩트는 6.3인치 정도만 돼도 화면이 작아서 불편하다고는 못 느낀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4K 영상입니다.
일반적인 유튜브 영상입니다. 둘 다 최대 밝기로 해놨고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솔직히 저는 크기 차이 빼고는 진짜 차이를 못 느끼겠어서. 그래서 화질 때문에 노트10 플러스를 사실 필요는 없습니다. 화면 크기가 더 큰 것 뿐이에요. 다섯 번째, 그래서 마지막은 가격입니다. 자급제 기준 14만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가격을 더 주고 살 만큼의 메리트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원래 노트10을 살라고 했었어요. 그립감도 너무나 좋고 크기가 정말 이상적인 사이즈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노트10 플러스를 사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죠.
비겁한 변명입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싸게 사고 싶다 하시면은 뽐뿌나 빠삭 어플을 설치하신 다음에 시세나 동향을 한번 보세요. 거기는 단 1원이라도 핸드폰을 싸게 사기 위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세나 동향 보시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참고로 지금 아이폰 11 자급제 기준 시세는 요 정도입니다. 물론 이것도 사이트마다 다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폰하고 비교했을 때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예전부터 지금까지 저에게 아이폰은 예뻤고 휴대성 좋고 특히 터치감 너무 좋고 iOS 최적화나 UI 등 너무나 세련됐고요. 특히 카메라, 그 중에서도 셀카는 와, 진짜 미친 기술이야 이건. 개인적으로 이 두 제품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뭐 다른 분들이 비교 영상도 많이 찍었었고 리뷰 영상도 많이 올렸었는데 그분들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로 색감, 디테일, 질감 차이, 특히 인물 모드는 아이폰이 나은 건 사실입니다. 비교 영상을 보자마자 아, 이래서 여성분들이 포기를 못하나 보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진짜 다른 건 모르겠고 용량은 욕먹어야 돼요. 프로 맥스라고 하는 네임드를 달고 150만원 넘는 핸드폰이 64GB부터 시작한다뇨. 이건 제가 아무리 다시 생각해봐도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곱씹어 생각을 해봐도 용량 가지고 장사질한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참고로 전 프로맥스 256기가 미드나잇 그린 컬러를 캐나다 지인을 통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가 비싸요. 여기서 저는 한 번 더 화가 나더라고요. 게다가 아이폰은 항상 프로모션이나 가격적인 혜택에 있어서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항상 많았어요. 국내 브랜드 자랑이 사은품을 많이 주잖아요. 국내 브랜드하고 비교해보면 굉장히 화가 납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언급은 안 했지만 무게가 무거워진 것도 굉장히 많이 걱정이 돼요. 휴대폰이 솔직히 휴대성이 안 좋으면 좋은 핸드폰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제 마지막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시거나 가성비, 휴대성을 중요시 본다면 노트10, 난 굳이 TOF 센서가 필요하다거나 용량이 난 진짜 많이 필요해 하시는 분, 배터리 4300mAh가 꼭 필요하다고 하시면 노트10 플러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뵐게요. 바이 할까요? 바이! 나는 노트10의 한 표.